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32절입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와 다윗과 사무엘과 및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사사의 믿음이 우리의 소망이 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2021년 여름 수련회가 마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어떤 프로그램에서 마음의 울림이 있었나요? 저는 수련회 전부터 오늘까지 진행된 새벽 기도회가 특히 기억에 남습니다. 일상에서 영성을 깨우는 수련회를 추구하면서 기도와 말씀이 잘 조화되었다고 봅니다. 오늘은 사사기 새벽을 마무리하는 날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4명의 사사가 등장합니다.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입니다. 더 유명한 인물을 수십 명은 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사 중에는 옷니엘이 탁월하고 바락보다는 드보라가 훌륭합니다. 에스라나 예레미야, 히스기야 왕이 더 유명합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기자는 이들보다 사사 4명을 소개합니다. 왜 그럴까요? 기드온의 전반기 삶과 후반기 삶은 한 사람의 모습이라고 보기 힘들게 말년에는 추악한 탐욕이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바락은 드보라의 치마 뒤로 숨었던 겁쟁이 모습이 있습니다. 삼손은 최고의 달란트로 최악의 리더십을 보여준 안타까운 인물입니다. 입다는 하나님 앞과 공동체 앞에서 믿음보다 말이 앞선 경박함을 보여줍니다. 이들의 삶을 얼핏 살펴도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연약한 인생에게 강하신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사사기에는 인생들의 겸손한 모습도 있지만 치명적인 죄성도 나타납니다. 이때 연약하기 짝이 없는 인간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극적으로 발견합니다. 깃털같이 가벼운 우리 믿음으로 본향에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무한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감히 하늘과 영원을 소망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소중히 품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우리의 어줍잖은 믿음이라도 귀히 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약할 때 강함 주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고단한 이 땅의 삶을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도 일상에서 영성을 깨우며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성도답게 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